자동차 정비의 핵심, 블랙박스, 실란트, 테이프 시공 꿀팁을 소개합니다. 완벽 시공을 위한 노하우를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탐사 블랙박스 고내열 양면 테이프 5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 접착력으로 블랙박스를 안전하게 고정하고 뜨거운 햇볕에도 끄떡없습니다. 튼튼한 내구성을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버스, 트럭, 화물차의 앞유리, 미등, 선루프, 캐노피의 완벽 밀착. 뛰어난 접착력의 부틸 실란트 테이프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시공으로 누수 걱정 없이 안전운전하세요. 3위입니다. 강력한 접착력의 금속 양면 테이프로 차량 작업, 금속 부착 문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2,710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가성비로 꼼꼼한 작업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INVEN 고급 가스켓 실리콘, 흑색, 은 자동차 엔진 및 차량 보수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강력한 고온 내성으로 든든하게 차량을 보호하며 50ml 주사기 타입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포장으로 안심하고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3M 위 튼튼한 자동차용 아크릴 양면 폼 테이프, 회색 8mm로 깔끔하게 부착되어 차량 내외부에 강력한 접착력을 선사합니다. 한 개 740원으로.